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
박규빈
생일 축하합니다.
박수. 규빈이 후하세요. 너희들 한 번 더. 박수.
규빈아 생일 축하해.
규빈아 생일 축하해. 너희들도 해야지.
규빈아 생일 축하해.
그래, 한 번 이제 고마워해야지.
언니 오빠 고마워해야지, 규빈이는.
오빠 고마워.
너희들 불어봐. 규빈이. 어. 아이.
아니 여기 조그만 게 남아.
빨리 맞아.
맞아, 비켜 뒤로.
와, 박수.
규빈이 행복해. 규빈이 좋아.
규빈 행복 좋아요?
네.
최고. 규빈 사랑해 해야지.
규빈아 사랑해.
규빈아 사랑해.
사랑해.
규빈 건강하고.
네. 규빈아, 아빠 초콜릿은 우리가 세 개
아니야, 아니야.